일단 물기가 없어야 된다고 하니까 지금 깻잎을 좀 물기를 없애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물기를 빼려니까 깻잎 물기를 빼고, 오늘 로컬푸드 갔더니 깻잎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딴 것들을 싸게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깻잎 나물 하려고 샀는데 바질 페스토가 생각이 나서 지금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물기를 좀 제거를 하려니까 오래 저장하고 먹을 거니까 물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변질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에다가 깔고, 요거로 저희 거는 이게 성능이 좋습니다. 근데 일제라서 변압기를 써야 돼서 잘 안 갈리네. 이게 한 번에 깻잎이 뒤집어가면서 지금 갈아야 되겠네요. 네. 잘 안 갈리네요. 이게 지금 제가 이제 좀 원활하게 돌아갑니다. 너무 많이 갈면 또 안 된다고 했으니까 요 정도에서 갈고, 그 다음에 여기다 참치액젓하고 지금 마늘을 넣으라네요. 마늘 넣고 그 다음에 올리브유 넣고 해보겠습니다. 시범 케이스니까 갈아놓은 마늘 쓰고 참치액젓 홈플러스에서 1+1 해서 사서 쓴 다음에 요즘에는 아무데나 다 넣습니다. 참치액젓. 그리고 좀 참치액젓은 진한 맛이 조금 없다니까 멸치액젓도 조금 넣어봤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갈고 다시 한번 얼은 걸 넣었더니 자, 이렇게 지금 갈고, 아, 또 빠졌다. 치즈를 넣으라고 그랬는데 거기서 나오는 사람들 보니까 치즈도 듣도 보도 못한 치즈들을 넣었던데 저는 아무거나 한번 넣어보고 올리브유도 집에는 아무거나 넣어보겠습니다. 집에 올리브유가 없네요. 들기름 넣겠습니다. 들기름. 이렇게 막 해도 되나 모르겠네. 그냥 맛만 있으면 되죠. 그 다음에 치즈도 집에 있던 거 그냥 아무거나. 일단 어떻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거는 신랑이 잘 먹는 건데 여기다가 그냥 투척합니다.
이거 맛없으면 이제 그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그 사람들이 말했던 그 고급진 이름 가진 그런 치즈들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하나. 그 사람들 보니까 무슨 치즈 가는 걸로 다 넣고 이러더만 우리 집엔 그런 거 없으니까 요거 하고 다시 자, 갈았습니다. 하고 맛을 보면 바질 페스토 먹었을 때랑 뭐 비슷한 향이 나네요. 어디 먹어보면 좀 짜다. 맛은 있네요. 그냥 먹어도, 아, 근데 너무 많이 짜다. 멸치액젓 너무 많이 넣은 것 같다. 다시 간을 하겠습니다.